아, 미치겠다. 바빠가지고. 장기풍의 몰래카메라 장기풍이에요. 오늘의 몰래카메라, 세상에서 제일 바쁜 남자. 난 바쁜 남자야. 아씨. 예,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예, 식사하셨습니까? 아, 예, 덕분에 먹었습니다. 저도요. 예. 아, 덕분에 먹고 살고 있습니다, 대표님. 아, 아닙니다. 대표님 죄송한데 저 좀 중요한 전화 들어와가지고요. 잠시만 끊지 마세요, 대표님. 예. 아, 예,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예, 종합소득세 내야지. 그 112 신고하는 거 아니에요? 아, 뭐야, 국세청이야? 아, 그럼 어떻게 하냐? 아, 씨. 아, 사장님 죄송한데 잠시만요. 저 지금 전화 들어와가지고. 아, 그 112 다시 전화하세요. 아, 일단 전화 들어오고 잠깐 끊지 마세요, 사장님. 일단 끊지 마세요. 예, 예. 예, 끊지 마세요. 김 실장. 이제 김 대표인가? 개업식 잘했어? 아, 못 가서 미안하다, 야. 아우, 씨. 그래, 임마. 이제 돈 많이 벌어서 부모님한테 효도도 좀 하고 좀 해야지. 그래, 그래. 그래. 아니야, 아니야. 야, 김 실장 미안한데 나 지금 전화 들어오고 있거든? 잠시만 끊지 마봐봐. 끊지 말고 잠깐 있어봐. 끊지 마. 자기야. 아, 그럼 안 잊었지. 너랑 나랑 100일인데 내가 어떻게 있니? 아, 펜션 다 예약해놨어. 해운대 제일 비싼 걸로, 자기야. 아, 사랑하지. 인스타 말. 자기야, 잠깐만. 아, 나 지금, 자기야, 진짜 미안한데 나 지금 전화 들어오거든? 잠깐만 끄지 마봐요. 미안해요. 끄지 마. Oh my God! 오, 제임스! 오, いただきます. Where are you from? Oh my God, Happy New Year. Come on! What? Come on, come on! Oh my God. Yes. Oh, James, James, sorry. Wait a minute. Wait a minute. 지금 전화, call me, call me. Wait a minute. Call me. 예, 엄마. 아, 김치 많다니까요, 엄마. 왜 아들 걱정만 하세요? 엄마 몸도 안 좋으시면서 엄마 몸 좀 챙겨요. 엄마, 나 김치 많다고요. 아이씨, 엄마, 나 지금 전화 들어온다. 잠깐만 끊지 마봐요. 엄마, 나 지금 전화 들어온다. 전화. 여보세요? 여보세요? 뭐예요, 전화가? 여보세요? 아니, 뭐 전화가, 씨발. 아, 씨발. 여보세요? 아, 씨발, 뭐예요? 여보세요? 아, 씨발, 전화가 뭐 이렇게 많이 오는 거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죄송, 저 좀 받아주세요, 빨리. 받아주세요, 빨리, 빨리. 받았어요?
네, 여보세요?
누구예요? 누구예요?
아버님이라고.
아빠야? 아빠! 아, 수술하신다고요?
아, 나이 60에 뭐 포경수술을 해요. 아, 씨. 아, 일단 끊어봐요, 아빠. 아, 뭐 전화가 이렇게 많이 오는 거야. 아, 너무 바쁘네요. 아, 미치겠네. 바빠가지고 살겠어요. 이렇게 전화가 많이 와가지고. 하, 뭐 대학생분들이세요?
네.
아, 이거 진짜 취직 잘해야 돼. 이거 취직 잘못하잖아요? 바빠가지고 전화 받다 끝나, 하루가. 아우, 아, 미치겠네, 진짜로. 이 신발 내 거랑 똑같은 건데? 나 이거 며칠 전에 감자탕집 갔다가 잊어먹었는데.
너 가져온 거 아니야? 너가 잘못했는데.
대구 감자탕집.
아니요.
조마루 감자탕에서 내 거 세보 간 거죠?
조마루 없어졌는데.
아, 없어졌어요. 구독, 구독. 저 사실 유튜버예요.
아, 진짜요?
그래서 몰래카메라인데 세상에서 제일 바쁜 남자 막 이런 컨셉으로 해가지고. <laughs> 아, 처음 봐. 좀 재미 좀 있으셨어요?
아, 네.
아, 몰라. 아, 저기 우리 피디님 보이시죠? 빨간 모자.
아, 네.
그래서 이렇게 알병된 줄 아셨어요. 영상 좀 써도 괜찮을까요?
아, 네네네네.
아, 너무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저기 보면서 이거 한번 할까요? 저기 보면서 감사합니다. 구독해서 잘 재밌게 보세요. 네, 고맙습니다.